자원봉사의 안테나 대 반갑습니다.
봉! 나
자, 오늘은 특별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
네, 양천구 동네 곳곳에서 자원봉사를 이끌고 계신 곳이죠. 자원봉사 캠프에 관한 영상입니다.
캠프를 소개하는 영상 꼭 필요한데요. 아, 정말.
아니 그러니까 자, 그럼 바로 영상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빨리 가보시죠.
너무 좋죠. 고맙고 어디다 다 표현을 해요. 너무 고맙고 좋지. 이렇게 또 전부 도와주시니까.
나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다.
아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돈, 7 나누기.
참 열정적이고 부지런하세요. 그리고 아침에도 일찍 나오셔가지고 그 교육하는 자료도 좀 준비하시고 그다음에 휴일도 없으시더라고요. 그렇게 즐겁게 하시는 거 보면 봉사 정신이 없으면 못하죠. 그리고 좀 부지런하고 희생 정신도 있어야 되고.
정말 마을 사회복지사분들은 이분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곤 합니다. 우선은 사람들을 이렇게 한 곳에 많은 인원을 모으는 능력도 있으시고요. 그리고 마을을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저는 항상 이분들을 통해서 더 배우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정말 그분들이야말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이거는 정말 봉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직업 이상으로 봉사를 열심히 하시는 상담가님들 정말 존경스럽고 정말 대단합니다.
프로그램을 해서 짜서 이렇게 청소년들과 함께 봉사하는 걸 하게 되면서 큰 보람을 느끼면서 기쁨을 갖고 살고 있어요.
캠프는 집 같은 느낌이었어요. 예, 제가 어디 가서 저 자원봉사 좀 할게요 해서 할 수 있는 부분보다 제가 캠프에 들어와 있으면서 아, 우리 집에서 내가 뭔가를 좀 할 수 있게 되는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고요.
집에 있으면 별로 재미가 없는데 밖에 나오면 이렇게 학생들도 만나고 좋은 일도 하고.
그냥 가족 같아요, 이제는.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요. 오면 편안해져요, 여기 오면. 그 마음이 좋아요.
세상을 보는 시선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배려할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요. 그래서 행복해요. <laughs>
하나하나 바뀌어지는 동네를 보면서 같이 뭔가 이뤄가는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다시 힘들어도 또 그 다음에 또 하게끔 되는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.
늘 그냥 마음속에 갈등은 있어요. 해야 될 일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를 맡고 한다는 게 사실은 조금 마음속에 부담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늘 갈등해요.
저희가 그래도 캠프 활동을 즐겁게 할 수 있고 보람 있게 할 수 있는 거는 저희를 필요로 하는 대상이 있다는 게 사실은 가장 보람된 일이죠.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연결고리를 한다는 거가 가장 큰 보람이긴 한 것 같아요. 예.
캠프는 봉사활동의 정류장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캠프 소속원들이 어떻게 해보겠다 하는 마음 먹기에 따라서 그 지역사회가 바뀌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작은 활동인 것 같은데 그 작은 활동 하나하나가 모여서 전국적인 캠프가 되어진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각자 그 자리에서 멋진 활동하시기를 기대합니다. 네. <laughs>
캠프에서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 덕에 힘이 나고요.
이렇게 유익하고 좋은 경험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주 작은 힘이 되시라고 한마디 해드릴 수 있다면 존경합니다, 선생님들.
하고 싶은데 못하는 일을 어떻게 보면 대신해주는 분들이라 너무 존경스럽고 정말 뭐라 그래야 되지? 아, 최고입니다.
자원봉사 캠프 사랑합니다.
너무 행복합니다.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서.